시룩같은 어둠이 깔린 어느 저녁. 조용한 시외에 어느 한우에 딴 가정집. 저녁 식사가 한창 준비 중이다. 집안엔 정막이 가득하고 옷걸이 안에 책장 넘기는 소리만 들린다. 이때 이상한 소리를 들은 엘리사. 그림 그리기를 멈추고 창문으로 고개를 내미는데. William, I see something out there past the tree in the dark. I. I don't see anything. I think there's something there. 답답하며 엄마를 찾는 엘리사. Mom. 그러나 엄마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고. 다급히 엄마를 찾는 엘리사. 안녕하세요. 비디오 골라주는 남자 피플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영화는 바로 내음의 <목소리도> 보여입니다. 이밖에도단편 영화에서 제박정상을추출는데요두 번째로는 영화를 보 내내 손토이의을 주지 않습니다 여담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본다면 가까워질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내눈에 보여 시작한다. Well, 어디론가 사라져 버린 엄마. 바람에 나뭇가지가 흔들리고 이때 이양도 이상한 김새를 느끼게 되는데 She's not in there. There's a fire in the burn barrel. where are you going outside i see what's going on 현관문이 잠겨있는 걸 발견한 리안 why would mom lock herself outside 나가기를 잠시 주저하게 되지만 결국 문을 열고 집 밖으로 나갔다 며 장작에 타는 곳으로 걸어가는 이야 조용히 타고 있는 장작들. 주변을 살펴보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마. 이때 멀리서 갑자기 들려오는 비명소리. 이안은 뭔가 불길한 예감을 느낍니다. 동생을 바라보는 이안. 이때 다시 한번 비명소리가 들리고 습니다.